2층 가자, 2층. 퍼스트 럽샷. 아이고, 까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상대 헬팩 샷건이에요. 집중해요, 집중. 채팅 눌러, 채팅 눌러. 안 쳐도 돼. 에반데. 집중해봐요, 집중. 오른쪽 밑에, 오른쪽 밑에. 오른쪽 밑에. 나이스. 기방해봐요, 님 기방. 하나 봐, 하나 봐. 뭘. 둘 다 폭방 없어요? 뭐지? 폭방 없네? 아니야, 기방하세요, 기방. 안 나와도 돼. 한 명은 무조건 기방해야 돼. 아, 똑같은 생각을 하네. 아, 무적 에바. 아, 사려요, 사려요, 사려요. 폭탄은 피해야 돼. 망했다. 저 보스만인데. 우리 팀 튕겼어? 튕겼나? 튕긴 거 에반데? 에바, 잠깐만. 우리 팀 튕겼는데? 아, 이거 미스하면 안 되는데. 나이스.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나갔어. 와, 에바. 잠깐만. 대시 사운드 계속 들려. 에반다, 이거. 이럴 때는 증미니까. 와, 에바. 땄네, 이걸? 집중하자, 집중, 집중, 집중. 실한 집중. 근데 분열 났다. 이거 이기면 마스터라 생각해. 제발, 제발, 제발. 2층 둘, 2층 둘. 아, 왜 부스터 사운드가 계속 들려. 야, 씨야. 나이스. 와.
아, 맞다. 폭방 없지? 너 왜 자꾸 폭방을 깨냐? 아, 대시 사운드 때문에 이게 자꾸 상대가 있는 것 같잖아. 혹시 모르니까 지뢰로 시간을 끌자. 나는 오른쪽 봉쇄. 뭐야? 왜 이렇게 빨리 와?
시작해볼까?
와, 왜 이렇게 빨리 오네? <laughs> 근데 이거 노펠이라서 잘하면 이거 비긴다. 그렇지. 빠지니까. 오, 무빙 좋은데? 와, 이걸 이겼네. 50 나갔는데. 왼쪽 가는 척 하면서 오른쪽 가면
시작해볼까?
나이스.
시작해볼까?
또 마스터 가자, 마스터. 아.